어느 추운 겨울밤 나는 서울 근교에 위치한 작은 마을에서 차를 몰고 귀가하고 있었다. 밖은 어둡고 가로등 불빛은 희미하게 눈에 반사되어 길을 밝히고 있었다. 차 안에서는 라디오에서 나오는 잔잔한 음악이 흐르고 있었지만 그날따라 뭔가 불길한 느낌이 나를 감싸고 있었다. 한참을 달리던 중 눈발이 점점 거세졌고 결국 나는 길을 잃고 말았다. 좁은 시골길로 접어들어 주위를 두리번거렸지만 길은 저 멀리 끝이 보이지 않았다. 몇 분 정도 달렸을까. 문득 차 한쪽 귀퉁이에 금이 간 것을 발견했다. 눈길에 미끄러지면서 돌멩이에 부딪힌 모양이었다. 다행히도 차는 멈추지 않고 계속 나아갔지만 이른 새벽이라 주위는 적막에 휩싸여 있었다. 갑자기 차가 비명을 지를 듯 삑 하면서 멈춰섰다. 나는 깜짝 놀라 내릴 수밖에 없었다. 주변을 둘러보니 한가운데 문이 열린 허름한 집이 보였다. 길가에 세워진 집은 어두웠고 마치 누군가가 최근까지라도 살았던 것처럼 생활의 흔적들이 남아있었다. 괜히 문은 왜 열려있는 것인지 의문이 들었다. 한참을 망설이다 추위마저 견디기 힘들어져 나는 핸드폰 플래시를 켜고 그 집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다가갈수록 집 안쪽에서 희미하게 들려오는 소리가 있었다. 불길한 기운은 더욱 강해졌지만 얼어붙을 듯한 추위를 떨쳐내려면 다른 방도가 없었다. 현관문을 밀자 삐걱거리는 소리가 들렸고 그 소리에 내 심장이 덜컥했다. 집 내부는 예상보다 깔끔했다. 하지만 무언가 이상했다. 마치 사람들이 급히 떠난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탁자 위에는 차가운 찻잔과 낡은 사진들이 놓여 있었다. 가족 사진 같았지만 사진 속 사람들의 얼굴이 하나같이 흐릿하게 보였다. 어느 순간 저 멀리서 낮은 목소리로 누군가의 노랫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다. 얼핏 들어본 것 같지만 기억나지 않는 멜로디였다. 나는 무작정 그 소리를 따라 걸음을 옮겼다. 발걸음이 어둠을 가르고 방 한가운데로 들어서자 그곳에는 낡고 커다란 고가구가 자리 잡고 있었다. 갑자기 뒤쪽에서 바람이 불어오며 문이 쾅 닫혔다. 순간 두려운 마음에 되돌아가려 했으나 문은 굳게 닫혀 있었다. 갑작스러운 공포에 몸이 굳어들어가는데 방 한켠에서 무엇인가 스르륵 기어나오는 소리가 들렸다. 그것은 예전에 본 적 없는 낮고 둔탁한 형상의 남자였다. 그자는 마치 무언가를 찾고 있는 듯 섬뜩한 눈빛으로 나를 뚫어지게 쳐다보았다. 순간 나는 갑자기 밀려오는 기절할 것 같은 두려움에 정신을 잃고 말았다. 얼마 뒤 정신을 차렸을 때는 날이 밝아오고 있었다. 누군가에 의해 흔적 없이 정리된 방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조용했다. 나는 밖으로 나가려 했으나 문은 여전히 열리지 않았다. 그때 어떤 소년의 낯선 목소리가 들려왔다. 도와줄까요? 뒤돌아보니 그곳엔 어제 봤던 사진 속 소년이 서 있었다. 그리고 그는 나를 안전하게 안내해 주었다.
문이 열리고 밖으로 나갈 수 있었을 때 돌아서서 인사를 하려 했지만 그 소년은 이미 사라지고 없었다. 주변을 둘러보니 이전에 본 그 낡은 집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 있었고 그 자리는 허름한 공터일 뿐이었다. 그 일을 겪은 후 나는 다시는 그 길을 지나가지 않았다. 그리고 그 후도 이상한 꿈에서 그 소년과 그 집이 나타나곤 했다. 언젠가 그 꿈속에서 그 소년은 이렇게 말할 것만 같다. 곧 다시 만나게 될 거예요. 두 번째 이야기. 어느 때와 다름없는 평범한 날이었습니다. 서울의 직장인인 나는 하루 일과를 마치고 지친 몸을 이끌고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날따라 회사에서 늦게까지 회의가 있었고 퇴근길 지하철 안은 한산했습니다. 평소와 같이 지하철에 올라타서 자리를 잡고 앉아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지하철이 몇 개의 역을 지나자 승객들이 하나 둘씩 내리면서 칸 안은 점점 조용해졌습니다. 머리카락 끝에 살짝 스치는 이상한 기운 때문인지 왠지 모르게 섬뜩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나는 고개를 들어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지하철 칸에는 나와 멀리 구석에 앉아있는 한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그 사람은 등산 모자를 푹 눌러쓰고 있었는데 얼굴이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계절에 어울리지 않게 두툼한 외투를 입고 있었고 양손은 무릎 위에 가지런히 올려놓고 있었습니다. 이상한 기운이 느껴졌지만 지친 탓에 곧바로 눈을 감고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얼마나 잠들어 있었을까요? 갑자기 지하철이 터널 안에서 급정거하며 나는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니 이전에 봤던 그 사람은 없어졌고 칸은 나 혼자였습니다. 이상한 생각이 들어 불안감이 엄습했습니다. 옆자리 창문에 비친 내 얼굴이 유난히 창백해 보였습니다. 지극히 비현실적인 상황을 예상하면서도 분명하게 말을 걸고 싶지 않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지하철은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지만 한동안 역에 서지 않았습니다. 이상했습니다. 분명 서울 지하철인데 이런 긴 거리의 터널은 없었습니다. 불안이 극에 달해 차창 밖을 바라보는데 순간 무엇인가가 빠른 속도로 창문을 스쳤습니다. 그곳에는 그 이전에 사람이 서 있었습니다. 여전히 모자를 쓰고 있었고 무표정한 얼굴로 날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간담이 서늘했습니다. 지하철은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터널을 달렸고 나는 급히 핸드폰을 꺼내 시간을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핸드폰 역시 이상하게 작동하지 않았고 화면에는 아무것도 뜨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나 혼자만의 시간이 멈춘 공간에 갇힌 기분이었습니다. 몇 분이 지났을까요? 드디어 지하철이 멈추고 문이 열렸는데 그곳은 내가 알던 역이 아니었습니다. 평소 내가 내리는 역은 현대적이고 번화한 곳이었지만 이곳은 낡고 오래된 느낌이 풍겼습니다. 불빛조차 어두워 발밑을 분간하기 어려웠습니다. 혹시나 해서 지하철 밖으로 발을 내딛자 내내 불편했던 기운이 순식간에 사라지면서 마음속 어딘가에서 경고음이 울렸습니다.
그런데 귓가에 아주 낮은 소리로 마치 바람에 실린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돌아가는 소리였습니다. 소름이 돋았습니다. 정신이 번쩍 들었고 몸은 자연스럽게 다시 지하철 안으로 들어가 문이 닫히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문이 닫히자 곧 지하철은 움직이기 시작했고 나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은 듯 앉아 있었습니다. 마침내 지하철이 익숙한 역에 멈췄고 나는 급히 자리에서 일어나 지하철을 벗어났습니다. 주변은 다시 평범한 서울의 밤거리였고 사람들은 아무렇지 않게 각자의 일상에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뒤돌아보니 지하철 문이 닫히고 그것은 다시금 어둠 속으로 빠르게 사라졌습니다. 그날 이후로 나는 그 이상한 경험을 이성적으로 이해하려고 노력했지만 도저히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일상 속에서도 이해할 수 없는 경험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그날 겪은 섬뜩한 한밤중의 여정을 떠올리며 그저 고개를 저을 뿐입니다. 세상은 때론 우리가 알 수 없는 일이 벌어지기도 하지만 일상이 계속되는 한 우리는 그저 살아가야 한다고 스스로에게 다짐합니다. 그러나 그날의 기억은 여전히 제 마음 한구석에 어둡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인터넷에서 전해지는 한국의 공포 이야기는 종종 사람들의 등골을 오싹하게 만드는 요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중 하나의 이야기를 길게 전개해 보겠습니다. 서울 외곽의 한 오래된 아파트 단지에는 이상한 소문이 떠돌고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지어진 이 아파트는 세월의 흐름을 고스란히 담고 있었고 많은 가정이 이곳을 떠나고 새로운 사람들이 드나들었지만 몇몇 집은 이상하리만치 오랫동안 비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삼백사 호의 이야기가 가장 오싹하게 전해졌습니다. 이 아파트와 관련된 이상한 사건들은 몇 년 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어느 날 입주자가 갑자기 사라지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 입주자는 이주 후 몇 개월 만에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그의 집안에는 아무런 짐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경찰 조사가 시작되었지만 그는 마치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어디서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 이후 그 집은 여러 차례 새 입주자를 맞이했지만 모두 오래 머물지 못하고 떠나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한결같이 그곳은 이상하다 라며 불안감을 호소했습니다. 아파트 관리인은 종종 삼백사 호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고 했습니다. 아무도 없는 집에서 밤이 되면 누군가 걸어 다니는 소리가 나고 가끔은 흐느끼는 소리까지 들렸다고 합니다. 관리인은 겁에 질려 밤중에 그 집 주변을 지나다니기를 꺼렸고 그 소문은 아파트 주민들 사이에서 삽시간에 퍼졌습니다. 용감한 대학생 몇 명이 이 이야기를 듣고 호기심을 이기지 못해 카메라 장비를 챙겨 삼백사 호를 조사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무사히 야심한 밤중에 아파트로 들어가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것도 이상한 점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낡고 먼지가 쌓인 집안은 오래된 가구들로 가득 차 있었고 벽에는 오래된 벽지가 너덜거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부엌을 지나 안방으로 들어갔을 때 장비들이 갑자기 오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카메라 화면이 깜빡거리더니 몇몇 장비는 아예 꺼져버렸습니다. 그 순간 방 안의 거울에 낯선 무언가가 비쳤습니다. 놀란 대학생들은 주위를 살펴봤지만 그곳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거울에 비친 무언가가 자신들의 모습과는 다른 형체였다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급기야 한 학생이 창가로 다가가 커튼을 걷었을 때 밖에는 밤중임에도 불구하고 누군가의 얼굴이 유리에 비치고 있었습니다. 그 얼굴은 분명 집 밖에 있어야 했지만 이를 설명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두려움에 질린 학생들은 서둘러 집을 나섰습니다. 그러나 밖으로 나서기도 전에 현관문이 심하게 움직이며 닫힐 듯한 기세로 흔들렸습니다. 겁에 질린 그들은 애써 침착함을 유지하며 간신히 아파트 밖으로 나왔고 그들은 그날 밤의 경험을 절대 잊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 후로도 그 아파트는 비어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몇몇 주민들은 그 대학생들이 찍은 영상에서 간헐적으로 이상한 그림자, 음산한 소리들이 들린다고 이야기했고 이러한 이야기는 입소문을 타고 더욱 확산되었습니다. 결국 삼백사 호는 입주자 없이 오래 방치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곳에 다가가길 꺼렸고 설사 그 아파트에 사는 이웃이 된다 해도 삼백사 호 근처는 피하기 일쑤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인터넷에 퍼져나가 근처를 지나가던 사람들이나 그 존재에 대해 궁금증을 느낀 인터넷 유저들에게는 오랫동안 회자되는 공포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 사건이 실화인지 거짓인지에 대해서는 아직도 많은 사람이 논쟁하지만 몇몇 사람들은 삼백사 호의 창문 너머로 아직도 무언가를 본 것 같다는 이야기를 남기고 사라지곤 합니다. 그렇게 이 아파트는 서울의 전설적인 공포의 장소로 남아 사람들 사이에 계속해서 회자되었습니다.